에이디에이치디는 치료적 도움이 필요한 아이지 에이디에이치디가 나쁜 아이는 아닙니다.
네. 음.
자, 그런데 다행인 건 에이디에이치디는 치료를 하면 비교적 잘 치료가 되는 문제입니다.
음.
다행이다. 네.
완치도 가능한?
네, 가능합니다. 네.
아.
그러면 ADHD 치료를 하는 가장 큰 목적은 엄마 편하기 위해서 아닙니다. 학교에 보내놨더니 매일 전화 와요. 선생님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아닙니다. 이 아이가 한 인간으로서 존엄성을 가지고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다른 사람과 그럭저럭 편안하게
그러니까.
음.
그렇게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아이를 돕는 겁니다. 그것이 치료의 목표입니다. 물론 어린아이한테 약을 그래도 몇 년 먹여야 된다는 것이 얼마나 거부감이 생길 수 있고 걱정이 된다는 거를
그렇지.
그럴 수 있어요.
저는 의사의 입장이 아닌 일반 부모의 입장에서는 그 심정을 이해합니다. 심정을. 그러나 현재 많이 발전된 의학적인 것들을 기본으로 봤을 때는 약물 치료가 매우 효과적이고 비교적 안전하고 도움이 되는 치료라고 되어 있습니다.
아. 음.
그래서 꼭 약물 치료를 제대로 전문의하고 잘 상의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.
네. 아.
응, 못 쉬어.
지혜야, 이제 드디어 지혜를 직접 보는구나. 반가워. 오, 오, 이거 뭐 하는 거야?
네. 달고나를 만들고 있어요.
오, 어, 얼른 얼른 만들어보자. 어, 이거, 어.
설탕을 녹여야 돼요.
어,
이제 이렇게 다 녹았을 때 소다를 조금 넣어줘야 돼요.
어, 어. 또, 아우, 지혜가 만들어준 거 먹으면 선생님 너무 좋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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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자, 누르세요. 오! 음, 맛있다, 얘. 응? <laughs> 어머, 얘, 너는 요리 좋아하고 요리 잘하는구나.
고등학교는 정해져 있어요. 요리하는 고등학교가 따로 있대요.
요리고 있어. 오, 하고 싶은 게 있다는 거 대단한 거야. 오, 지혜야, 선생님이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엄마가 지혜 마음을 좀 잘 좀 안다고 생각해?
그쵸? 아니요.
그래, 아닌 것 같아?
네.
음, 어떨 때는 아, 엄마가 저렇게 하니까 나도 좀 마음이 섭섭해요, 서운해요 이럴 때가 있어?
어, 말은 안 하지만 섭섭할 때가 있죠.
그럼 우리 지혜는 그럴 때 엄마한테 지혜 속마음, 아, 엄마 그때 그래서 나 좀 속상해 이렇게 말하는 편이야? 선생님한테 말하듯이 안 해?
아니요? 네.
음, 왜?
음, 모르겠어요.
잘 모르겠어?
네.
선생님한테 잘하는데 지금 네 마음을 잘 알겠는데. 어.
엄마한테는 말을 못 하겠어요.
음, 왜 혼날 것 같아?
아니요?
그러면.
저는 목소리 톤이 그냥 일반적으로 높아요.
예. 음, 음. 그, 그것도 나쁜 건 아니야.
항상
응?
목소리 때문에 혼나.
음. 근데 지금처럼 말하면 백 점 만점에 백 점. 응? 음, 연습을 좀 하면 돼. 응? 안녕하세요. 이거보다는 안녕하세요. 이게 더 밝고 명랑하긴 해. 어휴, 우리 지혜가 어, 명랑하긴 해. 어휴, 우리 지혜가 어휴, 눈물이 그냥 벌썽했어. 속상했구나, 너. 그런 것 때문에. 응? 많이 혼났었어? 그런 것 때문에? 오해도 받고? 음, 그랬구나. 음. 근데 지혜 오늘 선생님이 지혜랑 대화해보니까 어, 잘할 수 있어. 응? 그래서 우리의 목표는 지혜가 좀 편안하게 하루를 지낼 수 있게끔 노력해보자. 아.